어저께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통과가 됐습니다. 이로써 방송 3법에 이어서 방송 4법이 처리가 됐습니다. 이 모든 결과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켜봐 주시고 방송의 정상화, 공영방송의 공적 책임을 강화해야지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 그리고 민생경제, 제반의 것들이 정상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강력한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저희가 처리된 시간이 늦어서 기자회견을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지금은 필리버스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와 그다음에 조국혁신당 의원 함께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민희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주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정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이해민 의원님과 노종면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거버넌스 정상화 드디어 결실이라는 제하의 기자회견문 낭독을 이정헌 의원님과 이해민 의원님이 하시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통과됐습니다. 통신 거버넌스의 정상화와 새로운 기구의 출범이라는 역사적 전환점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결정은 헌법과 법률이 보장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국민의 오랜 염원을 실현하고 제도를 바로 세우는 중대한 계기입니다. 2013년 이후 방송통신위원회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 이원화된 방송미디어 거버넌스는 융합시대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한 비정상적 구조였습니다. 특히 이진숙 위원장 체제 방송통신위원회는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을 지키지 못해 끊임없는 논란과 불신을 낳았습니다. 국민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국민이 요구한 것은 위원장 개인의 정치적 욕망이 아니었습니다. 방송 미디어, 통신의 독립성과 공공성 회복, 그리고 제도의 정상화였습니다.
새롭게 출범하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는 대통령 소속의 중앙행정기관으로 그동안 분산돼 있던 방송통신, 유료방송 관련 기능을 일원화하여 책임성을 강화하게 됩니다. 또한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개편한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는 심의위원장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와 탄핵 절차가 도입되어 심의 기능의 민주성과 책임성이 대폭 높아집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는 앞으로 방송미디어 통신정책을 종합적으로 조율하며 독립성과 공공성을 확보하고 전문적이고 투명한 운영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이번 결정을 정치적 숙청으로 왜곡하며 스스로를 희생양인 양 포장하고 있습니다.
민주적 절차에 따른 제도 정상화 조치를 전체주의적 숙청에 빗대고 나아가 민주주의의 보루인 국회를 사형장 운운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답게 극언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역사인식을 왜곡하고 극우적인 사고를 드러낸 발언으로 국민을 호도하며 제도의 취지를 훼손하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그동안 진정한 피해자는 대한국민입니다. 윤석열 정권 하에서 방통위는 정치적인 편향과 불공정 운영으로 방송통신의 공정성이 무너지고 국민의 권익이 침해되어 왔습니다. 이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는 국민의 요구에 부응하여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합니다. 방송 3법 통과에 이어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까지 방송 4법이 처리됨으로 정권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공영방송을 정상화하고 전문적이고 투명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정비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소속 과방위원들은 국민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방송통신위원회를 제대로 이끌지 못한 관련 당사자는 자연인으로 돌아가 역사 앞에 진솔히 반성하며 자숙하는 것이 국민 앞에 최소한의 도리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9월 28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위원일동 최민희, 김현, 김우영, 노종면, 이정헌, 이주희, 이훈기, 정동영, 조인철, 한민수, 황정아, 이혜민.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민희 위원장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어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통과됨으로써 이제 방송통신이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2013년 이후 바라던 일을 이룬 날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2008년 방송통신위원회를 만들면서 가능한 미국의 FCC에 준하는 형태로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의 보수 정권을 거치면서 한 사람은 방송통신위원회를 방송장악위원회로 전락시켰고 그 대리인이었던 분은 부패 비리에 연루되어 감옥까지 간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한 사람은 정말 족보에도 없는 미래창조부를 만들어서 방송통신위원회의 유료 방송 규제를 미래창조부에 보냈다가 지금 그 창조경제라는 말도 흔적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2013년 이후 민주당은 방통위를 다시 FCC에 준하는 형태로 만들어 그야말로 제대로 된 방송통신 규제와 진흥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게 어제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희가 방송통신 발전을 위하여 고민할 때 이진숙 씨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 사회는 방송 장악을 일삼던 자들이 방송 장악을 막으려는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 대하여 궤변을 늘어놓는 본말 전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언론사 기자들은 그것에 현혹될지 몰라도 국민들은 절대로 현혹되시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통과됨에 따라 방송 3법도 작동하게 되었습니다. 곧 공영방송이 국민 여러분의 손으로 가게 됩니다. 이 모든 건 이재명 대통령의 내려놓기 그리고 결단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재명 정부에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조속히 국회와 함께 구성해 주시고 그리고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편 작업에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조금 전에 이진숙 위원장이 1층에서 기자회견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떤 내용을 했는지는 추후에 확인하겠지만 적어도 호남에서는 불이 안 나나라는 망언을 한 국민의힘의 이정재 의원 발언도 국회 본회의장에, 김정재 의원 발언도 국회 본회의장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사형장에 빗댄 그 발언은 그야말로 민의 전당 민주주의 보루인 국회 본회의장을 혐오의 공간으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보수의 여전사가 아니라 극우의 여전사로 등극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정말 입에 담지 못하는 발언으로 일부 국민들을 에게 박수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화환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곧 본인에게는 부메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말에도 금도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께서 국무회의를 거쳐서 공표되기 전까지는 여전히 대한민국 독립기구인 대통령 소속기관의 기관장으로서 품위는 아닐지언정 극언과 망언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얄팍한 꼼수는 중단해 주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